이겨놨거든 나는.
그냥 가봐.
일 등?
일 등이면 이겨.
어, 일 등 나이스. 나이스! 어,
아이, 잠깐만.
일 등이야 진짜?
어, 일 등.
와, 개잘했다.
매드무비네, 매드무비.
어, 어떻게 이겼대?
터졌나 보네, 그치?
어, 우리 일사육칠이야.
나 집중할 호준아.
나이스, 나이스.
씨발 그냥.
반대쪽 밀어라.
모을게. 모았어.
어, 나 자동으로 아웃하네.
모았어.
야야야, 씨발.
막았어.
나 지킨다. 사람만 있어봐.
삼 대일. 할만해, 삼 대일이야.
잡을게 일 등.
파이팅. 막아놨어, 가요. 막아.
아, 삽 진짜.
가.
다 막았어, 우리 팀. 형 가.
게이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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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, 가.
나 드립 안 해, 나 드립 안 해, 나 드립 안 해, 나도.
나 부스 안 질러. 오케이, 오케이, 가. 형 가. 뺐어, 살짝. 찍혔어.
오, 이거 제가 사이좋게 사이좋게 여기.
나 아웃할게.
쟤, 쟤 좆됐다, 좆됐, <laughs>
에이, 어,
어, 야, 우리 톡방에 브베 있냐?
날렸어.
잠깐만.
진정해, 진정해, 진정해. 우리 우리 우리.
잠깐만, 화면이 안 보여, 잠깐만.
앞에 어떻게 해야 돼?
원투만.
아, 뭐야.
원투만 이겨.
일 등만 해봐.
할만해.
너 일 등 하면 있어?
파이팅. 원투 할만해. 아직. 어, 리얼. 형 일 등만 해봐.
하.
죽였어.
어, 틀려, 틀렸어.
원투 성공.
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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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나이스!
아니, 차 존나 이상하게 날라갔어. 거기 뭐야?
중령이랑 코튼이랑 동화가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.
하나 꼽았어. 저 또 직부라인 파는 거 봐, 저기서. 거리 유지 해줄게, 호주.
아, 죽었어.
괜찮아.
나 해가지고.
나 일 등 할게.
아니, 저기는 스탑하면 내가 속도 빠지는데 왜 내가 스탑하면 난 밀리냐? 이유가 뭐여?
아, 내 차, 씨.
정성기는 살았어 또.
너네가 뚫어봐, 너 뚫어봐. 골 없어, 골 없어.
세근이 일 등 가능이야?
잠깐만.
일 싸움, 일 등 싸움 해봐.
일 등 해줘야 돼, 설정.
아, 나 죽여놨거든, 나는?
일 등이야?
그냥 가봐.
일 등?
아, 어, 일 등, 나이스.
일 등이면 이겨.
나이스!
어, 많이 제꼈어.
나이스, 나이스.
아이, 잠깐만.
일 등이야, 진짜?
어, 일 등이야.
와, 개잘했다! 아!
매드무비네, 매드무비.
많이 제낀 거야?
어.
어떻게 이겼대?
터졌나 보네, 그치?
어, 우리 일사육칠이야.
나 집중할 땐 일 등 해주잖아, 호준아.
나이스, 나이스.
아무도 모르고.
씨발, 그냥. 동타, 씨발. 개 같은 거, 씨.
아, 나는 성균이 형이 일 등, 일 등! 이럴 줄 몰랐어.
아, 나 진짜 뛰어넘었어, 나.
근데 진짜 오해할 만해, 동타네. 동타네, 진짜.
이런 씨발.
그 와중에 집중하면 한 번 해주지!
아, 씨발.
어, 우리 일사육칠이야.
나 집중할 땐 일 등 해주잖아, 호준아.
나이스, 나이스.
아, 나 진짜.
진짜 내 화면으로 진짜 누구나 일 등, 일 등 느낌.
그 와중에 더 웃긴 건, 그 뭐야, 스코어 하시는 분들도 낚여가지고 우리 또 올라갔어.
누가 추임새 넣었어, 일사육칠 뭐.
아, 존나 웃기네.
와, 나 의심 일도 못 쳤다.
애들이 또 지다고 딱 이겼다고 하네.
안 죽었죠, 영혁이.
음, 가봐.
어. 나 지구 끝까지 끌었어, 여기.
뭐야, 저 조용. 아!
막아놨어?
하나 날라갔다, 날라갔다, 하나 날라갔어.
뒤에 존나 죽었어. 뒤에 존나 죽었어.
오케이.
뭐야? 어?
막아놨어?
하나 날라갔다, 날라갔다, 하나 날라갔어.
뒤에 존나 죽었어. 뒤에 존나 죽었어.
오케이. 수신 양호.
하나 끌었어, 일단?
수신 양호원.
오케이. 막아놨어, 승아.
아, 빨린다, 막아놔.
막아놨어, 또. 막아놨어!
수신 양호원.
죽었어.
존나, 존나 맞고, 나 살았어.
이거 미들 이, 삼, 사 조심.
오케이, 떴어요. 수신 양호.
오, 잠깐만.
뭐야.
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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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려.
어, 제발이야!
<laughs>
목소리 안 나, 씨발!
사 등만 해. 작업 조심, 작업.
제발 확정.
작업 조심. 쓴다, 백 퍼센트.
존나 아웃.
제발 확정. 영혁이 나랑 차 돌아가는데 우리 둘 다 차 잡는 거 싫어하냐?
아, 그나마 바로 복귀했다.
나도.
여기도 목소리 갈 것 같습니다, 아직 충분히. 리포 둘이 미드 저거 했거든?
와, 이게 올라왔.
질 걸렸다. 나 오른쪽 갈게.
나도 오른쪽. 아, 뭐고, 이거, 진짜, 차.
뭐야, 내가 왜 이렇게 했냐?
어? 최혜성 안 쳐졌다. 나 칠, 팔, 구.
잡아봤다. 아, 미안, 미안. 하나만 잡으면 될 것 같아.
응, 이, 삼, 사만 깨면 돼. 아, 진짜 일단 빡세게 달리면 팔 턴 리타 강 나와.
아, 내가 뽑아주려고 한 거야.
쟤 빼갈 쳤어.
웅진아가느님 후원 이천 원 선물 사랑해요.
리타를 시키는 걸로 할까?
또 메이크업 어때요?
너가 잡아봐.
<laughs> 안 잡는 마인드인데?
아니, 좀 멀어.
첫 번째.
어, 잡을 수 있어, 이제. 일 등만 해.
죽일 수 있어. 리타, 리타 안 나와, 리타 안 나와.
끌어줘야 돼. 어.
아, 그냥 리타 시키자, 그럼. 일 등해, 일 등해.
리타, 리타, 리타. 왜 일 등, 일 등 해봐. 나 갈게, 니네가 작업해. 나 보내. 나 보내달라고. 아니, 진짜. 너무 나 작업한 거 같아서.
어디에 있어, 얘?
보자, 한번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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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, 잠깐, 온다.
온다, 온다, 온다. 왜 먼저 막아?
한번 날려, 지금 생각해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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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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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
나, 나, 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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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들어왔어.
이겼어. 이겼네.
진짜 이거.
울어, 울어, 울어.
Retire, retire.
울어, 아니.
이겼어.
진짜 존나 잘 막았어, 이거 진짜로.
와, 진짜.
아이템 길만 떴지.
야, 이 악마야.
와, 좀 대박이다. 아니, 뒤에 나 빼고 개재밌게 게임하네.